요압이 다윗의 마음을 알고 압살롬을 돌아오게 할 하나의 계책을 마련하게 됩니다. 요압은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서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기를 자신은 남편이 죽은 참 과부라고 하는 것과 아들이 둘 있었는데 싸우다가 형이 아우를 쳐 죽였었는데 이를 말려줄 사람이 없는 들에서 충동적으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과 온 족속이 일어나 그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한다는 것과 그렇게 되면 상속자가 없어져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못하게 되지 않겠느냐고 호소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인의 호소를 듣고 다윗은 그 아들의 목숨을 살려주겠다라고 보장을 합니다. 그러자 여인은 정색을 하고 왕께서는 내 자식은 용납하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어찌하여 왕의 아들에 대해서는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인의 말 중에서 중심점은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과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한 말에 있습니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합니다. 인간의 연약성과 무상함을 나타내는 것으로 다윗의 감성에 호소하는 말이요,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모으지 못함과 같을 것이오나 합니다. 이는 암논은 이미 죽었으니 엎질러진 물과 같아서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없다는 다윗의 이성에 호소하는 말이요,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않게 하시나이다 한 말에 14장의 중심점이 있는데 이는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는 말인 것입니다. 창세기 3장 마지막 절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하는 절망적인 말로 끝납니다. 그런데 불과 4절 뒤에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라고 받아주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받아주심이 어떻게 가능해졌습니까? 양의 첫 새끼가 죽어 피를 흘렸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추방당한 자를 돌아오게 하시려는 방책이었던 것입니다. 구원 계획이란 내쫓긴 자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할 방책을 베푸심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방책이 무엇입니까? 다윗의 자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로 하여금 대신 죄를 담당케 하시고 돌아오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아버지 다윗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을 볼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방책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야만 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려는 방책을 베푸시는 것입니다.